Let's take a ride. I've got the perfect place in mind. We've got an hour or so to hide.
안녕하세요. 저는 다락방에서 살고 있는 황열매입니다. 저는 조금 독특한 방에서 살고 있어요. 제일 낮은 층고는 한 60cm까지 낮아지는 좀 희한한 형태의 다락방에서 살고 있는데요. 오랫동안 자취생활을 하다가 한 3년 전부터 가족들과 살림을 합치게 되었어요. 그때 이 재밌는 다락방을 얻게 되었습니다. 처음 다락방은 좀 많이 깜깜하고 으쓱했어요. 그래서 다들 여기서 어떻게 사냐며 걱정했었었는데요. 걱정이 무색하게 금방 따뜻하고 포근한 공간으로 꾸며갔고 결국에는 이런 작은 방 덕분에 좋은 분들도 많이 만나게 되었어요. 방 덕분에 좋은 분들을 만난다는 게 좀 어색한 전개일 수 있는데 집을 꾸미고 보니 알게 된 건데 저처럼 집을 가꾸고 삶을 꾸며가는 걸 즐거워하는 분들이 세상에 많더라고요. 서로 공간에 대한 이야기나 인플루언서 활동에 대한 이야기도 나누며 친분을 쌓고 있어요. 오늘은 내니님의 하우스워밍 파티에 가기로 했어요. 제가 다락방에서 꿈꾸던 코지한 분위기를 가득 담고 있는 곳이라서 기대를 정말 많이 했는데요. 그래서 설레는 마음과 꽃 한 다발을 품에 안고 내니님 집으로 가벼운 발걸음으로 갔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한 듯 했지만 집 소개를 하면서 자연스럽게 친해졌어요.
와, 에어비앤비 같아. 어디서 찍어도 예뻐요. <laughs>
Don't wait for me, honey. Don't wait, 'cause I'm always heading your way. And I know exactly what I'm looking for.
And as we go, I'll keep running till I can't no more.
그러니까.
You'll always be the one I want at midnight. You'll always steal my breath away.
멋진 모습. <laughs>
You'll always.
그리고 또 분위기를 풀어주는 데는 한 잔 술만한 게 없다 보니 아주 짧은 시간 내에 독특한 우정을 쌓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댄싱 사이더를 협찬받아 피자와 함께 즐겼는데요.
아니, 이 모습을 찍고 싶어, 나 지금.
댄싱 사이더는 쉽게 말하면 사과를 발효시켜 만든 과실주예요. 인위적이고 과한 단맛이 아니라 사과가 발효되면서 나타난 자연스러운 당분 덕분에 기분 좋고 참한 단맛이 아주 인상적이었어요. 도수도 4도 내지 5도 사이라 아주 부담 없이 기분 좋게 즐길 수 있었고요. 중간에는 이렇게 내니님의 특제 파스타도 즐길 수 있었습니다.
택은 원래 안 떼는 거죠?
네, 맞아요. 핵간지. <laughs>
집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리뷰잉 인플루언서의 삶의 애환, 그런 것들을 나누다 보니까 금방 시간이 마무리되더라고요. 저는 작은 계정을 운영하는 소위 말하는 마이크로 인플루언서지만 덩치가 어마어마하게 큰 분들도 많이 계셔서 늘 배울 점이 많아요. 원래는 8시면 마무리될 일정이었는데 아쉬움에 대화를 늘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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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리다 보니 1시간이나 넘기고도 아쉬운 맘 뒤로 한 채 마무리를 해야 했답니다.
안녕히 계세요.
저는 마치고 작업실로 향했는데요. 저는 요즘 주 생활 공간이 2개예요. 얼마 전에 작업실을 구한 덕분인데요.
What would we do with a drunken sailor? What would we do with a drunken sailor? What would we do with a drunken sailor early in the morning? Way, hey, and up she rises, way, hey, and up she rises, way, hey, and up she rises early in the morning.
Shave his belly with a rusty razor, shave his belly with a rusty razor, shave his belly with a rusty razor early in the morning.
원래는 업무랑 생활이 분리가 잘 안 돼서 이 삶과 일을 정돈하겠다 하고 구한 공간이었지만 지금은 반자취방이 되어버렸습니다. 여기서 일도 하고 그림도 그리고 요리도 하고 사진도 찍고 재밌는 일들을 많이 벌이고 있어요.
이렇게 밤이 되면 한 잔 기울이기도 하고요. 나이가 들수록 진탕 취하기보다는 맛있는 술을 좀 천천히 차나 디저트처럼 음미하는 게 좋아지더라고요. 어렸을 때는 그저 취하는 게 재미있어서 술을 즐겼다면 이제 점점 맛있고 건강한 술? <laughs> 비교적 건강한 술을 찾게 되는 것 같아요. 이 댄싱 사이다가 적당히 달큰하고 또 시원한 청량감이 있는 술이어서 기분 전환하는 데는 손색이 없었습니다. 올여름 진짜 너무 바빠서 휴가도 한번 못 갔는데요. 정신 차려보니까 여름이 다 가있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달달한 사이다를 한잔 하니까 좀 휴양지에서 업무를 보는 느낌이 들어서 좋았습니다. 어쩐지 디지털 노마드가 된 기분? 좀 휴가 중에 멀찍이 휴양지에서 <laughs> 업무를 보는 느낌이 들어서 좋더라고요. 저는 주말에는 월요일을 준비하는 한 주 계획을 보통 세우는데요. 이렇게 바지런히 하루를 채우고 마음에 드는 술 한 잔을 기울이거나 맛있는 걸 먹거나 책을 읽거나 하면서 하루를 마무리 지으면서 월요일을 준비해요. 오늘도 이렇게 자겁실 데이베드에서 조그맣게 잠을 이뤄봅니다. 사실 오래전부터 유튜브를 하려고 마음을 먹었었는데요. 정말이지 너무 바쁜 삶의 연속인지라 이제서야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난 왜 이렇게 바쁘게 살고 있나? 이렇게 좀 뒤를 돌아볼 때도 많지만 그래도 바쁜 삶 안에서 작은 행복을 마주할 때 운동화 끈을 다시 묶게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좋은 사람들과 맛있는 음식을 먹고 작지만 행복한 대화를 나누며 때로는 잔을 기울이는 소소한 행복들. 결국 삶은 그런 것들이 모였을 때 행복에 가까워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아늑한 안식처로 돌아와서 조그마한 고양이를 쓰다듬는 것도요.
귀여운 고양이.
여러분, 저는 작은 방에 살고 있는 황열매입니다. 이 작은 다락방에서 펼쳐질 이야기들을 많이 소개해 보려고 하고요. 오늘을 시작으로 종종 공간에 대한 이야기와 일상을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같이 작은 행복들 모아 큰 행복을 만들 수 있다면 정말 좋겠습니다. 꼭 함께 나눌 수 있길 바라며 다음 화에서 또 만나요. 안녕.